어, 어 뭐야 얘는 또. 어 뭐야. 이봐요, 저 그래요 당신 이 근방 마을에서 온 주민이에요. 수레 바퀴가 진흙에 빠져나오지 않아서요. 어, 잠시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좋습니다. 아, 아 체력 에이치 십오? 아 뭐야. 아 이런 개 같은 거 미인개. 자, 오늘은 해볼 게임 샴블즈라는 멸망 이후 오백 년 뒤 세상을 탐험하라 샴블즈라는 게임입니다. 저번에 올린 영상에 이어서 지금 이 차 CBT가 나왔어요. 칠월 칠일날. 그때보다 이제 플레이 가능한 구역이 스무 개가 추가됐고, 뭐 이야기도 더 많아졌고 평판 시스템 생기고 뭐, 뭐 많이 바뀌었다고 합니다. 예, 뭐 일단 해봐야 알겠죠. 이러고 이런 거 다시 봐. 멸망 오백 년 이후입니다. 사람들이 벙커로 들어가서 문을 닫고 오백 년을 밑에 살다가 지상으로 나온 거야. 탐험하는 그런 게임인데 너무 오랜 시간이 흘러서 많이 변했다. 약간 반 판타지라고 해야 되나? 이런 기본적인 카드 게임이고요. <laughs> 벙커에서 나오는 것까지가 여기서부터 이제 진행인데 어느 루트에 가서 어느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스토리가 완전히 바뀌기 때문에 잘 골라야 돼요. 그리고 죽으면 다시 처음부터 해야 되니까 그건 계열받아서. 그리고 안개가 생겨가지고 저번에는 내가 어딜 안 간지 기억을 못해서 막 헷갈렸거든요. 근데 이거는 좋네. 이 시스템 좋네. 왼쪽으로 갑시다. 여기서 동료들과 흩어질까요 말까요를 고를 수 있거든요. 저는 흩어질게요. 어차피 있어봐야 별 도움이 안 되는 거. 도마뱀 디테일 잘 살린 게 밑에 보여요? 뒤에 다리? 진짜 개징그럽게 생겼어. 어, 너무 징그러워. 쟤 기분 나빠. 해가 저물어갈 무렵 당신은 숲속에서 쉴 곳을 찾아 주변을 두리번거리고 있었다. 그때 나무 사이에 꼬마 잼민이가 나왔습니다. 아! 당신은 아이를 불러보았지만 뒤도 돌아보지 않고 숲속으로 뛰어갔다. 쫓아갑니다. 나 놓으란 말이야. 그러자 아이 뒤에 있던 숲풀 더미에서 두 명의 남자가 튀어나왔다. 소니를 놔줘. 자, 정상적인 사고로 가져보자. 어떤 꼬마가 나랑 눈이 마주쳤어. 그냥 지나가다가. 근데 내가 가다가 붙잡았죠. 애가 막 놓아달래. 뒤에 있던 부모로 추정되는 사람이 소니를 놔달래. 소니는 애 이름이겠죠. 여기서 선택지는 놔주지 않는다는 그냥 미친 사이코들이고 아이를 놔주는 게 맞는 선택이야. 소니를 이용해서 우리를 추적했나 본데 우리는 두 명이고 당신은 한 명이야. 그래, 순순히 보내줄 테니까 좋은 말로 할 때 가라고. 오해가 있다고 말을 하고 싶지만 진행이, <laughs> 진행이 낮아요. <laughs> 대가리가, 대가리가 나빠서 말을 조리 있게 하지 못해. 물러갑니다. 이미지 준비 중이라 못 가고요. 그러면은 우리는 검은 나무 숲으로. 원주민이 모여있는 것을 발견. 뭔가 얘기하고 있다. 자, 이게 어머니의 프라나입니다. 알 수 없는 녹색 오라를 뿜어냈다. 그래, 이방인이여, 혹시 프라나의 힘을 느껴보시겠습니까? 그래요, 당신. 이게 보이십니까? 수많은 가시가 나있는 나뭇가지를 당신에게 보여주었다. 후후후. 이게 이 나뭇가지로 당신을 때릴 겁니다. 하지만 프라나가 당신을 보호해줄 거예요. 그녀는 밧줄을 이용해 천천히 당신의 몸을 의자에 고정시켰다. 하지만 당신이 프라나를 믿지 않으면 프라나는 당신을 보호해주지 않을 겁니다. <laughs> 잠깐만, 그런 거는 고정시키기 전에 말을 하란 말이야. 믿어야지. 그러면 뭐, 아니, 체력이 달았다? 그리고 잠시 뒤 찰싹. 아야, 당신은 <laughs> 믿음이 부족합니다. <laughs> 힘이 없어서 도망가지 못해. 다시 눈 감아. 의심의 여지를 가지지 마세요. 프라나를 믿는다. 찰싹. 아야, 믿음이 부족해요. 자, 마지막입니다. 한 번 더 해봅시다. 눈을 감아요. 이건 억지로 믿을 수밖에 없어. 찰싹. 아야, 야, 이거 언제까지 할 거야? 끝까지 믿지 않는군요. 한 번만 더 해봅시다.
어이가 없네, 개새끼가.
한 번 더 해봐. 오! 이번에도 동일한 타격음이 들렸지만 아픔은 느껴지지 않는다. 자, 보셨지요? 눈을 뜨세요. 이게 어머니의 힘입니다. 아, 느껴집니다. 숲속으로 사라져버렸다. <laughs> 이게 뭔데? 토, 토 이상한 소리를 내는 이것은 뭘까요? 이 귀여운 애를 애가 잡아먹으려고 하는 모습이죠. 녀석을 돕는다. 귀여우면 도와주는 게 맞... 어, 너무 징그러워 진짜. <laughs> 아, 진짜. 어, 너무 싫어. 도와주는 값어치가 있나 이거? 음. 토. <laughs> 개 귀여운데? 이렇게 귀엽게 만들 수 있으면서 말이야. 호텔이 있네요. 어서 오세요. 숙박하시나요? 삼백이 호라고 쓰여있다. 그리고 당신이 키를 잡는 순간 확 기다려. 그리고 귓속말 하듯이 조용히 이야기를 하며 노트를 당신의 손에 쥐어줬다. 조심하세요. 호텔 주의사항 같은 걸 얻었는데, 음, 잠깐만요. 호텔 주의사항. 옆방에서 문이 열리는 소리가 나면 문을 걸어 잠그고 움직이지 마세요. 해당 층은 당신밖에. 야, 이거 그거 아니야? 나폴 나폴 그거? 괴담? 객실의 한 여성의 목소리로 누군가 노크를 하면 룸 청소를 왔다고 하면 절대로 문을 열지 말고 이미 청소 중이라고 하세요. 호텔은 손님이 있을 때 청소를 하겠다고 하지 않습니다. 나폴리탄인가? 그 괴담 <laughs> 따온 것 같은데? 룸 청소입니다. 이럴 때는 이미 청소 중입니다 라고 하는 겁니다. 갑자기 재미있네 이지랄하네. 처벅 처벅 처벅. 당신이 호텔에서 멀어지자 밝게 빛나던 호텔의 불빛이 뚝 꺼졌다. 그러자 호텔은 폐허가 된 유적들 사이에서 다른 것 없는 평범한 폐허 건물로 보일 뿐이었다. 어? 뭐야, 이런 건 처음 봐. 어, 너무 귀여워. 그리고 그 녀석은 당신에게 출발하라는 듯이 어깨를 툭툭 쳤다. 함께 가요. 미야오. 애들이랑 이번에 힘을 합쳐서 가는 거야. 동료들과 함께. 동료들과 가, 가면은 무조건 가운데 길로 가는데 무조건 나오는 루트가 있어. 안타레스인가? 걔네라고. 일단은 죽이고 마무리합니다. 또 와요. 또 와요. 여기까지 잡아야 애들이 다 사는 루트가 되는 거야. 후.
이래야지만 안타레스를 쫓아서 다 죽여버려야 돼요. 산을 조금만 내려가면 닿을 것 같은 마을 하나 발견했는데 마을로 내려가면 알 수 없는 사건에 휘말릴 것 같은 예감. 처음 보는 이벤트니까 무조건 가. 마을로 내려가자 푸른 로브와 지팡이를 들고 있는 자들이 마을 주민으로 보이는 사람들을 공격하고 있다. 끄악, 도와줘요 기사님 어쩌고저쩌고. 더러운 이교도 놈들 시끄럽다. 니 놈도 개종해주마? 아니 난 한 게 없는데? 야! 미친 괜히 왔다. 야 너무 센 거 아니야 이거? 이거는 도저히 못 이긴다. 이거 개 억까잖아 이런 건. 어쩌다 보니까 안타레스 도망갔잖아. 창고를 발견했어요. 똥똥. 딱히 원한이 있는 건 아니라고. 높으신 분이 시킨 대로 할 뿐이야. 요약을 하자면 우리같이 이제 벙커에서 나오는 사람을 잡아오라고 했나봐. 성부라는 사람, 붉은 강 하류에 있는 사람의 리더, 산마지카의 성, 성부, 붉은 강 주변에 있다고 하네요. <laughs> 저 좀 도와주세요. 땅속에 뭔가 있다고요. 예. 야! 씨, 괜히 왔네 이거. 어떻게 잡아 이거. 새끼 개세잖아. 아, 아 크게 한 대 맞아요. 아, 가라. 이걸 이겼네. 근데 좀 쉽게 이겼다 비교적. 나 강할지도? 어, 어 뭐야 얘는 또. 어 뭐야. 이봐요. 저 그래요 당신 이 근방 마을에서 온 주민이에요. 수레 바퀴가 진흙에 빠져나오지 않아서요. 어, 잠시 도와주실 수 있을까요? 좋습니다. 아, 아 체력 에이치 십오? 아 뭐야. 아 이런 개 같은 거 미인개. 아니 관상이 개구만. 한 놈 가고 이 싸가지 없는 놈이. 아 이런 허접한 미인계는 <clears throat> 안 통하는 모습. 이럴 때 장비도 업그레이드 해주자. 그렇지 그렇지 좋은데. 붉은 강변 도시. 그 안트레스를 고용해서 탐험가를 죽이라고 한 걔네들의 수장이 살고 있죠. 성부라는 사람을 찾고 있습니다. 첨탑에 있대. 첨탑에. 오케이. 어떤 일로 오셨습니까? 장치를 정비하러 왔습니다. 아 기술자 배지 이런 게 없네. 아 잃어버렸습니다. 아, 아 그냥 들어가. 아 잠깐만, 개센데? 장비 잘 나와서 이제 죽기 싫은데. <gasps> 이건 좀 왜 이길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지? 관통 데미지. 죽어버려. 죽어버려. 나 진짜 강해졌다는 체감이 드는 게 이런 일을 잡네 지금 내가. 아까 마을 한번 잘못 내려갔다가 탈탈 털려서 멘탈 나갈 뻔했는데 이제 잡네? 가라! 집무실에 있다는 것 같은데? 집무실로 확인. <laughs> 야 진짜 개징그럽게. 아니 아니 뭐라 하지 이걸? 불편한 골짜기? 불쾌한 골짜기 같네. 대화를 시도해볼까 일단? 이게 대화야. 체력이 이백이십이라고? 이건 개선 넘네. 맞는 그 제스처 뭐지? 방금? 굉장히 열받았는데?
아니, 맞, 맞을 때 왜 그러는 거야? 이 친구 기본 깡딜이 어마무시하네. 적의 방어들 무시하고 에이치피를 직접 때린다고? 아오, 피십이. 가라. 야, 너무 아프다. 죽을 뻔했네. 어, 어두운 숲에 대해 묻는다. 살려주세요. 전 아직 쓸모있는 놈입니다. 그분이 날 버렸을 리가 없어. 뭔가 오해가 있을 거라고. 왜 그랬나요? 그분이 그렇게 하라고 하셨으니까요. 갑자기 뭐, 어, 어. 도망갔다. 바로 체인 바지까지. 미쳤다, 미쳤다. 개강하다 지금. 망각의 사막인데 사막으로 가자. 좋게 말할 때 물러서. 장난하냐? 너가 불러서. 작은 우물이 있었고 통통한 남자와 마른 남자가 목소리를 높여 싸우고 있다. 누가 왔나 한번 물어보자. 어? 저기 봐, 당신 너 응? 아니 글쎄, 내가 육 개월 전에 이 자리에 우물을 파두었어. 내가 이용하려고 말이지. 그리고 잠시 자리를 비웠어. 근데 그 사이에 저놈이 우물을 빼앗고 장사하고 있지 뭐야. 그게 말이 돼? 마른 남자의 말도 들어본다. 난 삼 개월 전 이 마을로 왔어. 그때 이 우물은 모래에 파묻혀 완전히 폐허였다고. 우물은 이 미터 정도 깊이 터만 잡혀 있었을 뿐 나는 지하 오 미터까지 파고 내려가 이 우물을 완성했다고. 지혜롭게 생각할 지능은 되네. 음, 우물은 내 거다. <laughs> 그럼 너네 둘이 이제 행복해지는 거 아니야. 서로 안 싸우는 거야. 내가 나쁜 놈이 돼준다는데 그게 불만이야? 아니, 이런 파격적인 제안이 어디 있겠어. 알아. 이제 서로 행복하게 지내야 된다. 어, 이봐요. 여기 쓰러져 있으면 안 됩니다. 밤엔 더욱 건조해집니다. 누군가 말을 걸어왔다. 당신 목이 마른 건가요? 네, 그렇군요. 저를 따라오세요. 이 근방에 분명히 마실 것이 있습니다. 따라간다. 이거 뭐지? 동물의 한 사체에서 뭐를 빼서 물을 먹을 수 있는 걸 줬어요. 자, 입을 벌리세요. 아니, 이거 표정 개잖아. 이것은 훌륭한 수분 공급원입니다. 뭐 먹어야지 뭐. 아니, 에이치피 증가 뭐야. <laughs> 어, 당신은 누구죠? 제 이름은 그릴스, 생존 전문가죠. <laughs> 스톨라스의 외곽의 작은 유적 향했다. 여기가 그 비밀기지. 아까 그 첩, 첨탑에 있던 그 이상한 애 있잖아. 이백이십 체력 있던 얘. 이상한 단체의 비밀 회의 장소가 여기입니다. 여기가 그거야. 벙커처럼 생긴 비밀 회의 장소 들어가 본다. 당신은 제이 관리구역 위치에 해당하는 곳을 향해 내려가고 있었다. 그들의 대화를 엿듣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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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직접 마주하긴 했지만 기습을 당하는 바람에 반드시 제가 책임지고, 어, 쾅쾅 우당탕탕. 정적을 깬 건 회의장의 누군가가 아닌 마커스였다. 마술에 성공한 듯 포즈를 취한다. 짜잔. <laughs> 우리가 그 수상한 놈들이야. 너흰 누구냐. 사실 별거 없고 이자로와 전투를 다시 합니다. 여기서 네가 싼 똥 네가 치워라면서 얘가 나오는 거야. 그냥. 무식의 저주. 방어구가 있을 때 피해가 두 배, 피해가 두 배가 돼. 두, 두, 두 배도. 어, 이거는 좀 큰일 났네. 삼십오를 그냥 맞을 순 없으니까 스턴. 방어구 카드가 안 나오네. 이건 좀 그러네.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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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 아, 너무 아파요. 체력이 절반일 때 피해가 두 배, 두. 데이터 두 배. 아, 이거 쓰고 싶은데. 이거 쓰고 싶은데. 막아야 돼. 와, 진짜 개세네. 이, 이 녀석들 꾀하는구만. 하지만 여기까지다. 그때는 당황해서 제대로 상대하지 못했지만 이 이자르님의 진짜 힘을 보여주마 라고 합니다. 데미지 삼십이는 좀 그러네. 딱히 뭐 할 게 없는데 지금? 때릴 수 있는 그게 없네. 지금 때려야 적기이긴 한데. 스턴 한 대 딱. 그리고 이거 일격 필살 딱 삼십오나 달아. 아야! 어, 기절? 잠깐만. 아, 다행이다. 방어구 쓴다. 어떡할 건데? <laughs> 이자르가 두 번이나 졌다고? 나는 일기의 하수일 뿐이야. 날 고문할 생각이면 그만두라고. 살려보내주면 정보를 준다는 것 같은데? 아니야. 그를 처리해요. 이 녀석 옷주머니에 메모장 같은 게 있는데 뭔가 적혀있어. 다음 지역은 다음 지역은 어딘가요? 레시토 레시토 마을로. 저 위에네. 오케이, let's go. 거기서 이제 CBT 일이 끝나는데 이제는 CBT 이라서 더 할 수 있는 건가 본데? 의도치 않게 돈도 받았어. 어, 여기 넘어서 이제 여긴 어디야? 알루 마을 외곽으로 가야 되나? 나 이제 어디로 가야 되지? 끊겼는데 길이? 이게 뭐야? 아니 왜 위로 못 가요? 아니 이거 이거 CBT 십이 이 차 CBT 여기까지야? 그럼 여기까지라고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 여기 길이 더 있는데 더 못 간다고? 지금 사람들도 알루 마을 외곽 이후로 안 나온대. 이게 뭐 어떡하라는 거지? 알루 마을 외곽으로 안 보이는 게 이게 버그인가 지금? 개잘 커가지고 다른 루트로 가기 싫은데. 알루 마을 외곽 이후로 이거 뭐 버그를 이슈들은 다음 주 주중에 해결된 버전으로 업데이트 할 예정. 그러면은 지금 못한다는 얘기네. 새로운 버전을 배포한다는데 그러면 그때 다시 하면은 처음부터 다시 해야 되나? 갑자기 좀 열받네요. 버그라고 하는데 어떡해. 여기까지 해야지. 이런, 아쉽네. 여기까지 업데이트 되고 합시다.